17번 문제인데요. 다음 처리 조건을 만족하는 SQL문을 완성할 수 있도록 괄호 안에 들어갈 옵션은 무엇인가? 처리 조건을 보시면 수제비라는 view가 있네요. 이 view를 지금 제거하는 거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 view 테이블을 참조하는 테이블도 연쇄적으로 제거한다라고 했어요.
네.
그리고 지금 SQL문에 drop view 수제비 하고 괄호 이렇게 했네요.
네. 여기서 view를 제거할 때는 항상 drop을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drop view라고 하고 view 테이블을 참조하는 테이블도 연쇄적으로 제거한다고 이런 조건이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cascade라는 옵션을 써줘야 됩니다. Cascade는 참조하는 테이블까지 연쇄적으로 제거하는 옵션이고요. 참고적으로 restrict도 있죠. Restrict는 다른 테이블이 삭제할 테이블을 참조하고 있는 중이면 제거하지 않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drop 옵션 중에서 restrict가 있고 cascade가 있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cascade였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카페에서 cascade라고 쓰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네.
이거는 오답이에요.
네, 이거는 정답 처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Cascade요.
네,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